거든요. 메이플 미아 하나 있어서
<laughs> 어디 갔지?
지금 실종됐거든요.
장사하다가 왔나? 아, 송. 아까 수면총 빼고.
어이구, 언제 시작했대?
어, 메, 메이플 미아 하나 왔다.
<laughs> 아니야.
아, 야. 아, 나도 돌진 박았는데.
어, 시작한지도 몰랐어.
오케이, 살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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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살았다.
어떻게 잘았는?
아, 오십, 피 오십, 피 오십. heal ban, heal ban.
여기, 여기, 여기.
주방, 주방. 메이가 좀 하네, 그래도. 오른쪽에 이 층 솔저.
에이튼 썰자, 썰자.
오른쪽 이 층 솔저. 무시하고 가도
맞다.
어? 구슬이 아주 막대한 딜러.
라인 왔다. 라인 왔다. 라인 heal ban. Nice.
지금 잡으러 갑니다.
어이? 아있다가. 잘가. 아.
따라따따따따.
와, 밤 나왔네? 와, 애쉬가 진짜 잘했네.
아이고,
그리고 불사도 좋았고.
도망갈 수 있나, 이거?
너, 어, 어떻게 살아있지?
<laughs>
방벽 깨진다.
쟤 잔다, 자리야.
나이스.
나이스! 그렇지, 그렇지. 가보자고.
아, 죄송합니다.
빨가비.
녹여, 녹여, 녹여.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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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 불사 먼저 깼다.
비능 안 돼?
눈에 말수요.
우리 밥도 있다. 우리 방은 뽕, 우리 밥도 뽕주라.
일하라?
어,
점수 이 대 영. 공수 변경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<laughs>
왜? 뭐가 뭐 왜? 칠 도네?
아니,
아,
정의의 이름으로 내 뒤로 오시오. 내가 그대를 지키겠소.
고맙지만 나도 경험이 있다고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정말 큰 뭐 평소 같으면 얻어맞기 쉬운 법이니.
하하, 그런가 보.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방벽 활성화.
디바네 이번에도. 네.
오케이. 이 층.
윈스턴 윈디 윈디.
오케이, 오케이.
아, 근데 진짜 메이가 잘한다. 센스 있는 플레이 많이 한다.
리퍼 개핀데.
아유, 오른쪽으로 도망갈 줄 알았어. 수면 좀 빠졌고.
뒤에 윈스턴 있어요, 보름님?
잡았어요?
그렇죠.
아이고, 쏘리. 야타네? 아, 죄송. 나이스. 주방이 예술이야.
예술이야.
아, 리퍼 개핀데. 아쉽다.
오른쪽 리퍼 이 층.
오케이. 리, 뭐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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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냐. 라인한테 간다.
아, 나이스. 아, 샤워. 나이스 송.
뭐냐?
송 냠냠. 냠냠 냠냠.
아, 야, 야타랑 같이 있어가지고. 아, 이거 힘들 듯.
빠지자 빠지자.
오케이, 오케이.
윈스턴 힐 밴인데.
이 층에 한조. 윈스턴 뛰었어요. 아이고.
얘 좀 이쪽으로 치울게.
가자.
이 층에 또 한조.
아, 우도 워낙 거리재기를 잘해가지고.
할 수 없는 모이라 구함.
<laughs> 아, 그런 거 왜 듣고 있냐고.
충전해야 돼.
<laughs> 지금 빨러 갑니다.
야, 저기 피, 피 없어, 피 없어.
아이고. 뒤, 아이고, 그랬군.
아,
그냥 망치 찍을 걸 그랬나? 나 혼자밖에 없었어.
아, 초월까지 써버리네. 안 돼.
어, 잘 버티는데?
어, 뭐야. 야타도 있었네?
어디서 까불어.
아,
안 돼, 그만 죽여.
아유, 어쩔 수 없었다. 아, 틀에 잘 잡는데?
음, 좀 센 거 같은데?
강재형이 이걸 다 잡는다면?
에고. <laughs> 세 명이나 되는데? 도망쳐! Thank you.
일단 추가 시간까지 갔어.
들어가! <laughs>
윈스턴 날뛸 거고. 공 뭐 있나? 디바, 메, 디바 공 있을 거고. 밥은 방금 빠졌고. 초월 빠졌고. 한조공은 거의 찼을 거고.
치사하게 드바를 하냐.
아, 미안해요. 자탄. 루시오 컷.
어, 쟤, 쟤 개피인데, 윈스턴.
괜찮아. 루시오,
진짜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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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, 개피, 개피.
루시오 없어서 쟤네들 그거 안 돼.
도망쳐.
뭐다.
오라, 오악.
들어가!
<laughs>
들어가! 들어가!
도망쳐.
도망쳐! <laughs>
<laughs> 우리 라인 도망쳐.
도망쳐!
아, 이제 저기 루슈가 튕겨가지고.
<laughs> 도망치기 실패.
어, 왼쪽으로 도망가려니 폭탄? 실패. 여기 뭐 맛있는 거 있나? 아, 메이가 있으니까 저기 올라갈 수 있구나.
어, 메이 잘한다.
그러니까.
거기 안녕. 아득한 손길.
잘 물렸다.
애쉬필, 애쉬필.
날아요. 날아올라.
<laughs> 안 해.
일로 하나 잡았어. 천천히.
<laughs>
윈스 아무것도 못했어. 어, 다 어디 갔냐? 여기 있구나!
오른쪽에 하나 있는데. 아, 도망갔다.
와, 인성 봐.
돌진을 박아줘. 못 봤네.
위도우다.
아, 이거 이러다가 뚫리겠는데?
점프비! 못 올 듯?
오케이, 오케이.
야, 메이 센스 지린다. <laughs>
메이 잘한다.
아.
아니.
<laughs> 저 화강 맞았어.